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이 컴퓨터 뭐냐, 네, 이렇게 시청자님들이 굉장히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제가 사실 몇 번 올려드렸어요. 네, 아이언맨 컴퓨터. 네, 그래서 어, 서비스 차원에서 어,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만들 때 어, 네, 아이언맨 에디션으로 만들게 되었는데 중간에 보드가 고장이 나서 네, 현재 보드가 스틸 에디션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뭔가 아이언맨 에디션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네, 트랜스포머와 아이언맨의 조합 같은 그런 컴퓨터가 되고 말았는데요. 네, 제가 요즘 테스트 동영상이랑 무료 나눔을 조금 많이 진행을 해서 네, 금전적으로 어, 조금 어, 부족하기에 저는 원래 타노스 버전을 하나 만들려고 했었어요. 타노스 버전. 네, 타노스 버전을 만들려고 하니까 비용이 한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사실 너무나도 네, 만들고 싶었고 어, 네, 그 동영상을 꼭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네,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네, 타노스 버전은 아직 못 만들고 있습니다. 타노스 버전은 X 시리즈, 십 세대 X 시리즈의 메모리는 약 이백오십육 기가로 어, 만들 생각이었고요. 그리고 타이탄 알티엑스를 두 장을 네, 쓰려고 했었습니다. 원래 케이스도 보라색으로 만들고 어, 메인보드에 어, 전원부 쪽에 방열판도 금색으로 입히고 어, 그리고 타노스 장갑도 만들려고 했는데요. 네, 그건 어, 조금 시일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이언맨 에디션. 네, 중간에 지금 씨피유 쪽을 보시면 아크 원자로 쪽을 네, 아크로 원자로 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어, 보이시죠? 네, 아이언맨 심장 부분에 보시면 아크 원자로가 있는데 네, 씨피유를 아크 원자로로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네, 그리고 현재 이건 어, 씨피유 온도를 표시하는 네, 씨피유 온도계입니다. 네, 수냉은 원래는 처음에 깔끔하게 꾸며놨는데 지금 그냥 땜빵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laughs> 네, 이게 메인보드를 바꾸니까 네, 수냉이 들어가는 관이 네, 조금 달라져서 위치가 달라져서 대충 깎아가서 지금 만든 거라서 사실 볼품은 없어요. 그리고 리안리에서 나온 네, 파워 전원부와 어, 그래픽카드 쪽으로 들어가는 네, 엘이디 케이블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네, 오른쪽에 지금 라디에이터가 두 개가 달려있죠. 금색과 빨간색. 네, 열을 잘 식혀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건 수조라고 해요. 수조.
네, 수, 원래 물, 물은 이 안에 라디에이터에도 들어있지만 어, 그냥 멋스럽게 꾸미기 위해서 네, 수조를 하나 더 두었습니다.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네, 어, 마이크로닉스 천 와트짜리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어, 아이언맨 시리즈답게 어, 스타크 인더스트리즈 이렇게 해놓은 상태예요. 펌프는 여기 있습니다. 네, 이렇게 꾸며놓은 상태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만들려고 했던, 만들었던 아마 그 제, 제 그 유, 네, 유튜브 채널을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어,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최초로 올려드린 동영상이 있는데요. 어, 그 컴퓨터가 제가 제일 처음으로 만든 아이언맨 에디션이에요. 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마음에 드시라고 이렇게 <laughs> 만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이 컴퓨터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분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동영상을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렇게 만들어도 디자인이 괜찮나요? 네, 원래 여기는 네, 지금 메인보드 쪽은 원래 다 붉은색이었었어요. 붉은색이었는데 지금 다 드러내고 네, 땜빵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네, 무슨 트랜스포머와 <laughs> 아이언맨의 짬뽕 같은 네, 그런 스타일의 컴퓨터가 돼버렸습니다. 네, 혹시라도 이 컴퓨터에 대해서 궁금했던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고 네, 어, 좀 그래도 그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